자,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다양하게 이제 응용할 수 있는데, 예를 들면 이렇게 이 이제 다 파란색이잖아요. 그를 색깔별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 엑셀에서는 그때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세로가 된 하나의 열이기 때문에, 하나의 계열이기 때문에 색깔이 같아지는데, 그 한 행을 또 하나의 요소라고 부르거든요. 그 요소별로 색을 달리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 지금 거품형 같은 경우 그렇죠. 보통은 그런 일이 잘 없는데 하나하나 수작업을 통해서 바꾸기는 좀 너무 번거롭고, 이렇게 해서 하나의 계열을 선택한 다음에 칠하기 가보면 요소마다 다른 색 사용, 이렇게 하면 요소마다 다른 색 사용이 됩니다. 지금 보듯이 이렇게 보시듯이 되고요. 또 몇 가지 옵션들이 더 있습니다. 뭐 테두리는 당연한 거고요. 계열해 보면 거품 면적을 할 거냐, 거품 지름을 할 거냐. 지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. 조금 더 볼게요. 지름을 하게 돼, 아이고, 이걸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거품을 이제 면적을 하는 게 있고 지름을 하게 되면, 지름을 하면 더 이제 큰 놈은 크고 작은 놈은 작고 이렇게 과장되어 보입니다. 면적을 하면 이제 조금씩 더 커지고, 최대 크기는 같지만 해서 좀 덜 과장돼 보이죠. 그건 이제 산수니까 생각해 보시면 금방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지금 이 거품이 있는데 차트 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상태에서 너무 거품이 커서 자기들끼리 막 겹친다. 그럴 때는 요거를 거품을 좀 줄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다들 너무 작아버리면 이게 크고 작은 게 구분이 잘 안 되잖아요. 그때는 이렇게 해서 큰 놈은 크고 작은 놈은 작게 조금 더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요 그 차트를 보면 다른 것과 달리 윈도우하고는 뭐 투명도 이런 조절하고 나머지는 비슷한 것 같고요. 자, 이제는 이제 1군, 2군, 3군이 있어서 한국, 일본, 미국 이런 것들은 뭔가 하나의 군입니다. 그 다음에 사우디, 프랑스, 중국, 베트남은 이제 2군. 예를 들면 뭐 축구를 할 때 이렇게 지역 1, 지역 2, 지역 3 이렇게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. 뭐 산유국, 비산유국, 뭐 선진국, 후진국 뭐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죠. 그걸 이제 거품을 계열별로 그리는 법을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우선 그러면 먼저 1군만 이렇게 해서 삽입해서 거품형을 만듭니다. 뭐 이건 쉬우실 거고, 그래서 데이터 선택을 해서 2군을 만들어 추가를 합니다. 2군은 어떻게 하느냐, 계열 이름은 이제 2군으로 하고, x 값은 2값, y 값은 delete 한 다음에 요 값, 그리고 거품의 크기는 delete 한 다음에 요 값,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면 만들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3군도 만들면 되죠. 이것이 뭐 좀 번거롭죠. 이렇게 1군, 2군, 3군을 해야 되니까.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거품형은 되게 많은 걸 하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몇 개 안에 거품이 너무 많아버리면 정보가 오히려 소실이 돼요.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. 산점도와 달리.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번거롭지만 이 방법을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고, 향후에 더 발전이 된다면 1군, 2군, 3군, 4군 이렇게 해서 계열을 나눈 다음에 이렇게 쫙 만들면 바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하면 제일 좋겠습니다. 또는 요것이 다른 계열로 XY 값이 요렇게 바뀌고 요것이 요렇게 싹 바뀌었을 때 알아서 계열별로 정리가 딱 이렇게 해서 그릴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면 제일 좋겠죠. 근데 아직까지는 엑셀에서 그렇게 해주지 않는 것 같고, 제가 말씀드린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.